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변종 몬스터 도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 전에 사다리 한번 타야겠죠? 자, 사다리를 타면은 세 가지를 하고요. 1번, 2번, 3번 하면은 여기다가는 지옥 모드, 여기다가는 뭐랄까 하드 모드, 여기다가 노멀 모드라고 해야겠네요. 요렇게 세 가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2번 한번 진행해 볼게요. Go! 따다다다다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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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드 아님 노멀, 하드 아님 노멀, 하드. 좋아요. 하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가자. 일로 가서 지금 여기 정상이니까 새로 고침을 해서 바꿔볼게요. 하드. 그리고 여기도 보상 요 정도로 바꾸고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가자. 계속해서 하드 모드로 진행해 볼게요. 좀 하다가 조금 쉽다 생각 들면요, 모드에다가 뭐 기능을 좀 추가해 가지고 뭐 근접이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뭐 특수만이라든지 권총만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좀 한두 개씩 더 추가를 시켜 보도록 할게요. 오, 생각보다 빨리 끝나네. 좋아, 가자 가자. 나이스. 따다다다. 코어박스. 다음, 이번에도 정상에서 고쳐야겠죠? 짠! 아, 지옥. 짠! 지옥! 짠! 하드. 여기서 이렇게 go! 야, 이것도 하려면은 돈이 좀 있어야지, 저걸 바꾸려면 돈이 좀 필요한데 돈을 계속 모아서 좀 도전해야겠네요. 계속 안 나오면 큰일 나니까. 안돼 안돼. 총, 총, 총. 자유모드니까 근거리로 좀 때려 팹시다. 이렇게 총알도 아낄 겸 근거리도 좀 때려 패고요. 추종정님 많이 당하네. 아, 얘네 총을 해야겠다. 근접 모양으로 자꾸 쫓아오니까. 금방 클리어했습니다. 뭐 너무 시시한데 이거. 다음 지옥 모드로만 할까요? 너무 시시한데. 자, 오늘 컨텐츠가 그래도 뭐 하드로 하기로 했으니까. 아, 지옥 하드. 자, 지옥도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죠? 빨간색 지옥이 있고 약간 주황색 지옥이 있고 그런 것 같은데, 그것도 한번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하드 부분은 조금 쉬운 것 같아요, 생각보다. 아니면 제가 그 상자 더 주는 거에서 적들의 그런 데미지라든지 이런 걸 조금 적게 들어오거나 그걸로 바꿔놔서 그런지 몰라도 생각보다 많이 쉽습니다. 그래도 아, 돈이 1,000원씩 계속 들어가는구나. 많이 들어간다. 짠! 아, 지옥. 그래도 짠!
짠! 짠! 짠! 아, 겨우 나왔다. 아, 돈 많이 들어간다. 보상 5개? 정약가 30? 그래, 이거 마지막으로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야, 이거 돈 진짜 은근히 많이 들어갑니다, 이거. 뭐 좀 플레이하면 이 정도 돈이야 뭐 모이긴 하겠지만 안 나왔을 시 계속 돌리다 보면은 꽤나 빠질 것 같아요. 한 2만 정도 여유는 가지고 시작하셔야 됩니다. 아, 여러분들은 필요 없죠? 저만 그렇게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2만 정도 여유를 가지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니야? 너무 쉬운 것 같은데. 자, 이 정도면 도전이 끝났으니까요. 또 이제 코어 박스를 까봅시다. 코어를 열어서 레벨업 누르고, 아, 맞다. 이걸부터 해야지. 코어 박스를 10개 개방하고, 흰색 코어 박스가 어딨죠? 여기 있다. 이거를 다 까고요. 좋아. 그리고 제 스펙에 대해서 한번 궁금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스펙은 빨간색 장비는 이거 스파크 건 이거 하나랑 신발, 그리고 팬츠 이거 하나 있고요. 나머지는 다 뭐 주황 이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뭐 여기 데미지 정정석은 다 보라색 기준으로 다 이렇게 껴져 있고요. 그 위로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여긴 못 꼈네요. 못 끼고 아주 허접합니다. 뭐 이런 느낌이라 보시면 돼요. 여기 보면은 뭐 방어는 2000 정도 되고 HP 58,000, 치명타 22%, 회피 29.6, 명중 32, 데미지 뭐 요 정도 나옵니다. 크리티컬을 뭐 100.1% 뭐 이렇게 나와요. 자, 그리고 계속 spec up을 좀 하고 있는 중이니까 저도요, 여러분들한테 조금 어떻게 보면은 허접해 보일지 몰라도 노력하는 모습 계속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코어 합성화로 가볼게요. 짠! 방어 명중, 탐색, fireball, electric shield. 이거 괜찮은 것 같다. 전기 코어, 지뢰 코어, 아이스 코어, 지뢰 코어 쭉쭉 가서 여기서부터 중요해요. 공격 코어, 전기 코어, HP 코어, HP 코어 꼭 넣어야 될 것 같죠? 보라색도 가네. 와, 좋아, 좋아, 좋아. 가보자, 가보자. 코어 누르고 노란색 쇄골 코어 이거 없으니까 우선 높아서 착용해 놓은 거고요. 보라 이런 건 다 착용해 놓고, 이런 거 우선 흰색 다 빼고, 이런 거 다 착용 빼고, 좀 높은 애들로 조금 보라 우선 끼고, 우선 높은 등 뭐야, 같은 거 안 돼? 여기다 넣어도 안 돼? 여기도 안 돼? 안 되네. 얘 넣고 설치하고 파란 거 넣고. 아, 같은 종류 안 되는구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얘 넣자. 이런 식으로 남은 애들은 다시 조합을 해서 사용을 해야겠네요. 둘, 네, 하나 더 한번 할 수 있다.
이렇게 크리티컬 데미지 코어. 요거 괜찮네. 요걸 넣자. 요거 빼고 전기 코어 안 되지. 크리티컬. 오케이. 이렇게 우선 완성을 했습니다. 코어 조합. 4개 코어가 보로 등급에, 아, 이게 있네요. 현재 저는 16개 코어 착용을 해서 HP 2%가 활성화되었는데요. 6개 코어가 금색 등급에 도달하면 데미지가 또 늘어나고, 아, 조합 특성이 있네. 이렇게. 몰랐네. 여기까지 현재 16개 코어 착용을 이렇게 만족을 시켰잖아요. 그럼 여기서 예를 들어서 요걸 뺐어. 아, 그럼 이게 없어지네요. 이게. 아, 이걸 하고 나서 계속해서 착용이 되는 줄 알았는데 여기서 변화를 주면은 기존의 조합 특성이 저한테 적용되었던 게 사라집니다. 아까도 보셨지만 여기서 이제 최고 좋은 걸 이제 골라서 할 수 있게끔 좀 하는 것도 전략인 것 같아요. 자, 남는 거 있으니까 우리 형님한테 좀 꽂아줍시다. 코어. 우리 형님 너무 허접한데? 3개 빼고, 자, 좋은 등급으로 설치, 설치, 설치. 좋아요. 이렇게 형님들한테 좀 꽂아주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기 밑에도 있네. 좋아서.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영상 한번 마무리 해보도록 하고요. 앞으로 좋은 컨텐츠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지만요, 형님들이 정해진 이 안에서 조금 다양하게 할 수 있게 많은 의견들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 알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바이요.